윈도우 11에서 C 드라이브, D 드라이브, E 드라이브, F 드라이브, 그 다음에 G 드라이브 이렇게 다양하게 여기에 자료가 있습니다. 저는 이 중에서 요게 최종이기 때문에 요 최종 요거가 G인데 G를 Z, 즉 Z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거 아니? 요거를 하기 위해서는 윈도우 11의 경우 내 PC로 가는 거예요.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을 갖다 대고 추가 옵션 표시를 누르면 여기에서 관리가 나옵니다. 관리를 클릭하고요. 관리가 나오면 이렇게 대화 상자가 하나 떠요. 이 대화 상자가 썼을 때 여기에서 디스크 관리 요걸 클릭해 주면 여기에 있는 드라이브가 표시되고요. 여기에서 다양하게 여기에 드라이브가 이렇게 나타납니다. 그럼 현재 제가 있는 G 요걸 가는 거예요. 여기 SSD 2테라거든요. 요거를 가서 여기다가 마우스 오른쪽을 또 클릭하면 이렇게 대화 상자가 나오고요. 여기에서 드라이브 문자 및 경로 변경이 있습니다. 요걸 클릭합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요게 나오고요. 여기에서 변경을 클릭하시고 여기 드라이브 문자 할당이 있거든요. 이거를 클릭해서 여기에 Z 이쪽으로 가서 저는 바꾸도록 할게요. 그리고 확인을 클릭하고 Yes를 클릭합니다. 그렇게 하면 예라고 하잖아요. 이쪽에 보시면 요게 Z로 바뀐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요게 제가 정보를 관리하는 최종 하드가 되고 SSD가 되고 데이터가 여기 있어요. 좀 전에 요거를 드라이브 경로를 윈도우 11에서 바꿨습니다. 여러분도 이런 것들이 혼란스러울 경우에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.